오늘은 아이들 바이올린 학원을 알아보고 이마트에 장을 보기 위해서 집에서 나왔습니다. 먼저 집 앞에 자이승 스퀘어라는 쇼핑몰에 들렸습니다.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죠? 강습료는 1시간에 3만 투그룩이라고 하네요. 시간이 맞지 않아 일단 다음 기회로 미뤄봅니다. 1층 탐앤탐스에 잠깐 쉬었다 바로 앞에 있는 자이승 전승기념탑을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I'm gonna walk 100 miles. I'm gonna whistle all the while. If that's what it takes to make me smile, I'm gonna walk 100 miles.
오늘 결혼식이 있었나 보네요. 많은 분들이 전통 의상인 대를 입고 사진을 촬영하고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I'm gonna run right up this hill, summer sky or winter chill. If I gotta take a break, I will. But I'm gonna run right up this hill.
이곳은 할힌골 전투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지은 곳입니다.
Right here in my open hand.
영화 마이웨이의 배경이 됐던 바로 그 전투였습니다.
And maybe I'm just a little girl, little girl with great big plans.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몽골은 그 전투에서 별로 한 게 없습니다. 그 위대했던 소비에트의 영웅 주코프 장군이 친히 기갑부대를 이끌고 와서 일본군을 박살냈던 전투였습니다.
I'm gonna go and take a chance. I'm gonna learn to ballet dance, learn a little something about romance.
이곳에선 시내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I'm gonna go and take a chance.
이 앞에 있는 아파트들이 시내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I'm gonna live a crazy dream, impossible as it may seem.
오스모 수평이 안 맞아서 미쳐버리겠네요.
Doesn't matter what the future brings. I'm gonna
이곳이 몽골 이마트 1호점입니다. 몽골에 있는 마트 통틀어서 가장 큰 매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2호점까지 오픈했고 3호점을 짓고 있는 중입니다. 4층에 주차를 하고 2층 입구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2층은 생활용품, 의류, 위생용품 매장 등이 있고 1층에 식품 매장이 있습니다. 매장 입구에는 이마트 PB 제품들을 산처럼 쌓아놨습니다. 이마트 가면 볼 수 있는 데이지라는 의류 브랜드도 보이네요. 내려가면 바로 과일, 야채 매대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엄마를 발견했네요. 소고기보다 비싼 돼지고기를 사고 있었네요.
저기 누텔라가 보이는데 아이들을 위해 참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보다 한국 신선 제품의 가짓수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잘 팔리나 보네요. 김치 종류도 다양합니다. 한국에서 수입된 김치부터 현지에서 생산된 김치까지. 아, 파김치를 제가 좋아하는데 안 샀네요. 곱창까지 들어왔네요. 일단 사고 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카트가 막히고 있습니다.
Broken walls of sound.
각종 양념류와 고추장, 초고추장까지 있습니다. 고추장은 웬만한 집에 하나씩 있을 정도로 매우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In the traces of your smile.
요즘 몽골에서도 불닭볶음면이 인기가 좋은가 봅니다. 동네 슈퍼에서도 찾아볼 수 있을 정도니까요. 이동 막걸리도 팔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입술이다 보니 조금 비싸겠죠? 장을 다 보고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캐셔 유니폼마저 한국 이마트랑 거의 똑같네요. 카운터 바로 앞에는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망고식스가 보이고 호동떡은 뭔가요? 오늘 저녁은 버거킹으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옆에 앉아 계신 이분은 김치찌개용 꽁치만 덜렁 사셨네요. 몽골에서 이마트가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몽골 사람들이 한국 제품, 한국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한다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너무 비싸서 못 사던 제품을 이마트가 오픈하면서 이제 저렴하게 살 수 있게 된 거죠. 실제로 이마트가 오픈하고 나서 여러 슈퍼마켓들 매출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주로 한국 물건을 수입해 팔던 홈플라자는 그 3호점이 오픈하게 되면 바로 앞에 지금 짓고 있거든요. 아마 문을 닫아야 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얼마 전 CU도 오픈했고 현재 롯데마트도 몽골에 진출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